오늘 생일 주인공 신은을 소개합니다. 박수! 자, 우리 희원이 생일 13번째 생일을 맞이했습니다. 생일을 맞이해서 생일 축하 노래 한 번씩 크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신희훈 생일 축하합니다.
오케이. 우리 희훈이 항상 생일이면 물어보는 게 있죠. 희훈이 생일이 아닌 장래희망이 무엇인가요?
요리사입니다.
요리사! 오. 저번에 물어본 것 같아요. 요리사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요리 뭐 잘할 수 자신 있는 거 있어? 아직은 물을 아직 초등학생이니까.
라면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나중에 가서 사모님 맛있는 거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희훈이 생일 격파 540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있어. 격파!
좋아, 좋아.
자, 마지막으로 태연이 차렷 경례하면은 생일 축하한다고 큰 박수 쳐주면 됩니다. 차렷 경례!